안녕하세요, 제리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일 등 축하드려요. 혹시 진짜 반모자세요? 죄송하지만 반모자 아니시면 예의를 지켜주세요. 예의 지키셔야죠. 여긴 지금 실시간이에요. 예의 안 지키실 거면 나가주세요. 제 발로 나가기 싫으시면 제가 내보내드릴까요? 하세요. 전 저격 차단 신고까지 선물테스로 잘 배송해드릴 테니까요. 어? 이가 있네. 그럼 전 저격 신고 차단하러 갈 거고 먼저 차단부터. 그럼 전 저격 영상 만들러 이만. 냉. 구독자 백오십 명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해서 재밌는 영상 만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